네.
안녕하세요. 생년월일 알려주세요. 이름이 뭐예요? 생년월일. 생, 생년월일. 생년월일 대시되니까? 아니, 저는, 저는요, 생년월일 있어야지 저는 점, 점을 봐요. 왜냐면, 저는 생년월일, 생년월일 모르면요, 저는 신점을 보는 게 아니고요. 사주, 사주도 같이 보거든? 같이 보는데, 내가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사주, 사주를 보는데, 생년월일 보면 저는 잘 못 봐요.
네.
말하세요. 아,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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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자,
아니, 아니, 선생님들마다 저 특성이 있고, 개개의 개성이 있는데, 저는 있잖아요. 생년월일, 제가 솔직히 얘기를 할게요. 저는요, 신받은 지 이 개월밖에 안 됐어요. 이 개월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엄청나게, 그러죠. 저, 내가 모든 신을 아직 받지 못했어. 내가 모든 신을 받았으면 생년월일 안 내고도 빡빡 내뱉을 수 있는데 있잖아. 지금 내가 그게 안 돼. 그러니까 생년월일 해주면 우리 할머니가 알, 알려주거든, 알려주거든? 말 안 적이 없어요? 어, 그럼, 그럼 제가 한, 한 가지 제안을 해도 돼요? 저보고 싸가지 없다고 말, 말하셨잖아요? 어, 싸가지. 어, 제가 좀 싸가지가 원래 없으니까, 그럼 제가 싸가지 없게 전 봐도 되죠.
어, 어, 그래.
아, 아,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 뭐, 그럼 저도 싸가지 없게 전
어,
아니, 아니, 뭐 전 보러 오신 거예요? 아니면 뭐, 어, 일진 친구 만나러 오신 거야? 예, 근데 왜, 그, 왜, 근데 생년월일 알려려면 알려. 근데, 근데 중요한 거는, 내, 나를 좋아하든, 싸가지 없게 보이든, 생년월일은 주세요. 그래서 점을 볼 거야, 나 점을 볼 거야. 알려, 알려주세요. 근데 머리 스타일은 쥐띠네, 그쵸?
머리,
지가 갉아먹었네. 어, 그래요?
어, 저를 봐야 되는데.
말싸움하는 것도 아니고 참.
어, 그래요?
아, 나도 참 내가 점 보면서 있잖아. 어, 내가 이 본인 같은 진짜 이런 스타일 내가 처음 보는데 내가 적응을 좀 할게. 어, 내가 앞으로 무당생활도 많이 남았는데 이십 년, 삼십 년 몰라. 몇 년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본인이 와갖고 나한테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해. 우리 할머니가 날 시험 보는 생각하니까 내가 일단 점을 볼게요. 저, 네. 네. 나 방울도 안 흔들어. 그죠? 어, 나, 나 방울 흔들고 싶은데 방울이 없어. 내가 열받아갖고 우리 법당 갔다 와야 되는데 내가 여기가 지금 아, 웃음밖에 안 나와. 막장구 나오네. 내가 좀 화가 난 거야. 그쵸? 우리 할머니가 화가 나갖고 장구를 막 치시네. 원래 이게 리듬을 타갖고 사 박자, 팔 박자가 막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팔 박, 사 박, 이백이 안 나와. 그냥 막 쳐. 왜 화가 나신 거죠, 할머니가. 이 장구 막 집어넣고 싶은데. 자, 본인 같은 경우는 자, 본인 일진아 그랬지. 자, 아유, 이건 내가 본인한테 개인적인 감정이 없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할머니가 말씀드린 거 얘기하는 건데, 어? 사주가 개판이야. 어? 사주가 개판이고 먹고 살만해요. 먹고 사, 먹고 살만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자존심, 자존심 무지. 이건 본인 자존심이 아니고 객기야. 아, 물론 사주 잠깐만 볼게요. 아유, 응? 남들은 다 신을 본다고 하니까 사주 보기가 껄끄러워서 안 보는데 그래도 봐야 될 것 같아. 네? 그래야지 내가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지. 내가 원래 다른 손님들 오면은 사주가 이렇게 안 좋으시니까 좋은, 안 좋은 얘기 잘 안 해. 어? 근데 있잖아, 본인 있잖아. 내가 싸가지 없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 싸가지 없, 없게 얘기를 할게요. 아, 아 뒤끝 없어요. 아니, 무슨 뒤끝 있어, 내가. 어, 그런 거 없어. 어, 본인 사주 자체가 진짜.
아유,
저는, 저는요, 그렇게 찌질하진 않아. 아, 본인 일진이었다며. 어, 일진이도 일진 못 알아봐요? 나 일진 아니었어. 그렇다고? 아, 그런 거 없어요. 아, 내, 내 얼굴을 봐봐요. 무슨 일진.
그냥,
순, 순하게 생겼어요. 음, 저 순하게 생겼다니.
얼마?
아, 사주 볼게, 진짜. 아니, 대놓고 볼게, 대놓고. <laughs> 이름은 되게 이쁘신 분이 말이야.
어, 이름은,
그, 그러니까 이름은 되게 이쁜데, 어이, 여기 안에 가슴이 둘이죠. 네, 가슴이 둘이잖아. 여자 하나가 아니고 두 개.
되나.
그 가슴에 누가 있는지 알아요? 호랑이 두 마리가 차고 앉아있어. 언제, 그러니까 막 언제, 언제인지 호랑이가 막 가슴에서 이게 뛰쳐나오려고 벽을 막 뚫.
나는 그,
본인, 본인 자체가 문제가 많은 거야. 어? 가슴에 호랑이를 담고 있어. 두 마리씩이나.
또,
처음 들어보죠. 나니까 그런 얘기 듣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무서워서 못했을 거야. 본인이 워낙. <laughs>
무슨, 어,
근데 다행인지, 왜 다행인 줄 알아? 예? 호랑이가 세 마리가 들어있으면은, 어? 본인 누구 죽여도 죽였어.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두, 두 마리 견제라는 거야, 서로.
어, 응,
죽이고 싶은 분 많았어요? 그러니까 호랑이가 한 마리 더 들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그나마 호랑이가 두 마리가 서로 견제를 했어. 세 마리가 있으면 왜 안 좋은지 알아요? 왜 안 좋? 자, 세 마리가 있으면 다 두 마리가 견제를 하지. 한 마리가 얘랑 편 먹을까? 얘랑 편 먹을까? 이 대일로 붙으면 못 이기잖아.
응, 그쵸?
아니, 본인 사주 자체 호랑이 세 마리가 있으면 그렇게 된다고. 본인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휴. <laughs> 무슨 밖에 안 나와. 아, 무슨. 자, 그렇다고. 그리고 본인 자체가 상문살. 상문살 어렵죠? 본인 주위에 초상이 줄줄이 난다는 거야. 어? 그러면 지금 부모님 안 좋아요. 부모님 병이 큰 병에 걸리든가 아니면 이미 돌아가셨어야 되는 사주거든. 아버지는 아버지 어머니 중에 한 분은 돌아가셨어야 돼.
응?
그래요? 자, 어머니는
어머니도 안 좋아, 힘들어.
본인은 강한 것 같지만 강해요.
이상하죠?
강한테 강해. 그리고 본인이 누구한테 절대 고개를 숙이지 않아.
어. 응.
해야 되잖아요. 내가 죽을 것 같아요.
고독한 여자라고 해야 되나? 옛날 영웅본색에서 나오는 주윤발 동생?
성냥개비도 모르고 다녔어요.
한개비? 하여튼간 옛날에 그 영웅본색 참 나도 좋아했는데 어쨌든 장국영 좋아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영화 왜 또 삼천보로 봐요?
맞아.
뭐 자꾸 삼천보로 빠지는데. 그래서 본인이 지금 힘들어서 왔잖아. 그 어머니가 지금 어머니가 지금 많이 아프죠?
네.
많이 많이 아파요?
네, 맞아요.
불, 불병이요?
네.
뭐 말 안 해도 대충 알겠어. 무슨 병인지. 어. 어머니 안다. 그럼 어머니 병원비니 뭐니 이런 이런 부분들, 그리고 본인 자체가 돈을 지금 많이 못 벌 것 같고, 어? 근데 작년 재작년까지 되게 힘들었는데, 자 이제는 이성적으로 판단합시다. 이번 연도 운이 본인이 나쁘진 않아.
저 살 수 있어요. 나 죽을 것 같아서.
본인이 운이잖아. 좋, 좋다고 저기 막 운은 좋아. 일월달 음력 일월부터 운은 좋은데 그게 있잖아. 자, 이 운기라는 거는 주식과 똑같거든. 주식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네, 잠깐 해보다가 안
주, 주식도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운도 똑같아. 오르락 내리락.
저 계속 내려가는 거거든요.
자, 자, 내리막이면 더 이상 꽂을 데가 없어. 최저점에 와 있는 거, 본인 인생 자체가 최저점에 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단계거든. 지금 운이 나쁘지 않아. 일월부터 유월까지 되게, 되게 좋다고까지 말을 못하는데 좋거든. 그래서 본인이 지금 안 된다고.
다 안 돼요.
음.
안 되고 돈이 제가 들어온 지가 나이도 많다 그러고 응.
이게 왜 안 돼요?
인성도 안 좋다 그러고 뭐 미쳤을 것 같다 그러고. 내가 핑계고.
핑계고. 왜냐면 본인이 나이가 많다고 안 된다는 거는 본인이 좀 좋은 직장을 찾은 거고, 어? 어? 본인이 지금 잡아 금전운이 좋아, 금전운이 있고 재물운도 있고 먹는 운도 있고 또 들어와.
제가요?
뭐 이건 속일 수 없어. 야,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게 내년 운기잖아.
제가 그게 있다고 지금.
내년부터. 내년도 아니야. 얼마 안 남았지? 얼마 안 남았잖아.
저 사실은 선생님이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제가 어디서 진짜 한 번 거금해서 선생님한테 죽기로 각오하고 온 거거든요? 근데 금전을 제공을 드린다고요? 응.
거, 거금을 썼어요?
네. 제가 십만 원이 충전했는데 지금 선생님한테 그거를 다 십만 원. 진짜.
진짜로?
네.
어.
그 생각으로 마지막에
그, 그럼 그 돈이 아까, 그 돈이 아깝진 않겠네. 나한테 스트레스 풀었겠다. 싸가지 없다고 뭐 잘 풀었잖아.
사실 그래서 사람들 제가 그러는데 이 얘기를 듣고서 제가 벌써
아, 있어. 금전은 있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내가 얘기한 대로 해야 돼요. 자, 본인 이력서 넣으면, 이력서 넣는 대로 지금 안 되죠. 본인이 직장을 가려. 본인은요, 이력서 다 넣어. 단, 앉아서 하는 일만 하지 마요. 앉아서 하는 것이 예를 들게요. 자, 택배, 포장, 전자에서 납땜. 앉아서, 무조건 앉아있는 직업.
하지 말란 얘기야.
펜 떼고 있는 것도 안 되고, 하여튼 앉아서 있는, 하는 직업은 무조건 안 돼. 하지 말고, 자, 본인 역마가 활발히 응? 그냥 말을 타고 달려야 돼. 달리는 직업이기 때문에 청소부도 괜찮아. 왜? 움직이잖아. 청소하고 움직이잖아. 청소비. 뭐 그 청소부라고 내 본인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 예를 들어주면 식당도 괜찮아.
뭐야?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레벨이 높아. 자, 본인 자체가 되게 똑똑해. 응? 똑똑하고 자존심 무지하게. 나는 있잖아, 잘난 사람이야. 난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잘났지. 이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 어? 그러니까 레벨을 높이고, 자, 레벨을 낮추고 들어가. 앉아서, 앉아서 안 하려면 들어가면, 자, 그럼 예를 들어 내가 예를 들게 본인 식당을 다녀. 식당을 다니면 식당 다니는 동안 본인도 좋은 직장이 나와. 이렇게 운기가 좋으면 무슨 지 알아요? 자, 지금은 본인이 먹고 살기도 힘들다고 얘기를 하잖아.
네.
자, 나한테 거금서 때문에. 어. 그럼 본인 차비도 가, 일, 물론 있겠지. 버스 타고 갈지언정.
네.
내가 자존심, 자존심이 상하니까 얘기를 안 해. 본인 돈이 없어도 남한테 얘기를 안 해.
네.
어? 그리고 본인 자체는요, 내가 만 원이 있으면 지갑에다가 갖다 돈 해갖고 이걸 딱 꽂, 꽂고 다니는 사람이야. 왜? 있는 척 해야 되거든.
네, 맞아.
난 그러면 싫거든. 응? 그래서 자, 내가 얘기하는 거는 본인이 어느 직장을 들어가도 본인 운기가, 자, 운기가 본인 이제 올라가는 시기야. 그러면 이런 직장에 있더라도 본인 이런 직장에 계속 이력서 넣어. 어? 이력서 넣어. 본인 레벨만 누르다 보면 연락이 와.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본인은 이런 운기를 타고났다고. 와, 지금까지 힘들었어. 이제 보상 받, 보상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보상을 받아. 이번 연도에는. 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임자야. 임자는 뭐야? 본인의 갑목이야. 큰 나무라거든. 자, 사주 쪽으로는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어, 네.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본인 같은 경우는 아무리 홍수를 치고 바람을 치고 본인 큰 나무가 안 흔들려. 이번 연도 자체는. 근데 오게 잘 찾아왔어요. 본인이 있잖아. 나한테 점사비 쓴 거 안 아까워.
거야. 예, 안 아까울 거야. 어? 왜?
나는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줘요. 점사도 점사지만 현실적으로 얘기해주고 우리 할머니보다 쳤지만 화도 나고 화도 나고 했지만 지금 그래.
네.
내 말을 믿든 안 믿든 내 말이 거짓말인가 나중에 자, 내 눈, 내 눈에 봐요. 본인 나 다시 찾아와갖고 나한테 세 번 전하지 마요. 죽은 사람 아니니까. 한 번만 전해.
그럴걸? 이렇게 확실하게 선생님이 얘기 들은 게 전 너무 좋아요. 응. 그쵸? 네. 어, 그래서
자, 내가 본인한테 일부러 희망을 가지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본인 운기 자체가 이제는 상승 운기야. 어? 단 조심할 게 뭐냐? 음력 칠월 팔월까지 상승 운기야. 그럼 본인이 음력 일월에서 칠월까지 자, 이 운기가 살아날 때 본인이 자리를 잡아야 돼. 자리를 못 잡으면 본인 다시 고꾸라지, 고꾸라져. 꼬꾸라진다고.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근데 본인은 충분히 자, 음력 일월부터 본인 운기는 되게 좋아.
음,
어? 그럼 일월 중에 쇼부 날 거야. 어? 자, 그럼 본인이 지금부터 가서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요? 자, 알바몬, 잡코리아 이런데 이력서 다 넣어. 검색이고 뭐고 이력서든 그렇게 다 넣어. 어? 그럼 본인이 분명히 전화하고 본인 취직을 해. 들어가. 앉아서 하는 직업 빼곤 다 들어가. 자, 그럼 거기서 때를 기다려. 때를 기다리면 본인 자체의 운기가 풀려.
어,
어, 내가 얘기했죠? 내가 식당을 하던 청소부를 하던 좋은 직장에 나오면 그때 그 직장 들어가면 본인 풀린다니까. 그래서 그때 본인이 본인이, 본인이 어떤 계획을 세워서 자리를 잡아놔야 돼. 이때 자리 못 잡으면 본인이 꼬꾸라져. 칠월부터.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거는 정확한 거야. 음, 그렇게 하면 돼요.
선생님이 저는 진짜 선생님 말이 너무 지금 세게 너무 좋은데 네. 엄마가 혹시 상관이 있나요?
엄, 엄마요?
예.
상관 있어요. 초상 나요. 뭐 이거 모르겠어. 초상 안 나면 다행인데 내가 봤을 때 초상이 나요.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네.
솔직히 너무 궁금했고 네. 내가 엄마 성격이 확실히 확실히 아는 거는 네. 어, 좀 나랑 성격이 되게 비슷한 것 같고 네. 화끈하고 네. 그냥 걔 그냥 내 마음속에 믿음이 딱 생겼어요.
뭐 화끈한 걸 떠나서 우리 할머니 성격이 내가 화내는 거보다 할머니가 화내는 거거든. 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아, 아 운기가 좋아, 운기가 좋아. 내가 시킨 대로 해. 그냥 시킨 대로 하고 내가 있잖아. 아까 똑같은 얘기 또 하지 반복하는데 집에 가서
네. 네.
잡코야 말바먹 그 취업 사이트 있잖아. 이력 다 넣어. 다 넣어. 한 군데 와. 무조건 들어가.
네.
앉아서 일하는 자리 빼고는 다 들어가.
네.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러, 그러면 본인한테 운기가 트인다고. 때를 기다리라는 얘기야. 들어가, 일단 들어가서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무슨 얘기인지 알죠? 음. 거기까지 할게요.